네, 안녕하십니까. 강주스입니다. 제가 이 글래스 해독기를 까도록 하겠습니다. 뭘 얻을 거냐면 둘 중 하나만 나오면 돼요. BGM이나 켜야지. 좋아. 하나 까보자. 뭐 주냐? 아, 머리, 머리, 아, 머리 좋아, 머리 좋아. 아, 귓구녕 좋아, 귓구녕 좋아. 아, 콧수염 좋아, 콧수염 좋아. 아, 마일리지 지급권 좋아, 좋아. 아, 머가리에 끼는 거 아주 좋아, 좋아. 아, 또 마일리지 지급권이야. 아주 좋아. 오, 방패를 줬어, 방패. 아주 좋아. 지팡이 줬어, 지팡이. 이게 정말 좋구만. 목소리가 신기하게 바뀌었죠. 앞으로 머리 좋아, 앞으로 머리. 그럼 뒤로 머리는 왜 없어? 헬멧 좋아, 헬멧. 이야, 진짜 뜨네? 미친. 개쩐다. 난 역시 대단해. 아, 이거 뭐 하나 얻었는데 이제 굳이 뭐 할 필요가 있나? 아, 뭐야, 아무거나 줘봐. 아, 잠깐만, BGM 좀 키자. 오케이. 아, 뭐 줘봐, 줘봐. 아이, 뭐 최지훈 나오든지 말든지 나와주면 좋고. 아이, 나와봐, 나와봐, 나와봐. 아, 회중시계 좋아요. 아, 나와봐, 나와봐. 얻을 거 다 얻었는데 뭐. 칼리토. 야, 와, 30개 만에 바로 뜨네, 초월이. 아, 또 나와봐, 나와봐, 나와봐. 돼지고기. 아, 좋아, 좋아, 좋아. 마일리지 지급권 좋아, 좋아, 좋아. 아주 좋아요. 아주 좋아요. 좋아, 좋아, 좋아. 아이고, 선글라스 좋네, 선글라스 좋아. 아유, 100마일리지 지급권. 난 이제, 아, 난 뭘 해도 상관없어. 니들이 알몸으로 빨가벗고 밖에 뛰어다녀도 난 인자한 미소로 너희들을 받아줄 수 있을 정도라고. 그렇지? 아, 3개 남았으니까 또 신나게 까볼까? 하나, 둘, 셋! 네, 생선 줬어. 하나, 둘, 셋! 오, 에리카. 나쁘지 않아. 남캐는 중급이고 여캐는 고급이야? 이런 미친. 그럴 수 있죠. 백팩. 확실한 건 저는 이 초월 유리를 얻었습니다. 이건 굉장히 좋은 일이야. 고스트. 오, 맞다. 지급권. 야, 7개야, 지급권. 장난하나. 뿌부루, 뿌뿌뿌뿌부루. 집 있군요? 어찌군요?
뚜두두둔 뚠뚠뚠. 이 초월캐를 얻었습니다. 그러면 껴야지. 클래스. 어디 보자. 아, 얘도 걔구나. 일단 내가 초월유리. 유리와 초월유리. 유리 있나 내가? 없을 텐데. 아무튼 에리카도 넣고. 에리카 내가 유리가 없지? 에리카 버려. 얘 능력치가 나쁘지 않아. 아무튼 얻었어! 얻었으면 됐지 뭐. 역시 해독기는 직접 까야 제맛입니다. 여러분도 해독기 많이 까두도록 하세요.